근데 이것은 우리 서에 맞지도 않는 것을 지방청에다 맞추려고 자꾸 이렇게 하고 있었다는 것은 누가 의무를 행하지 않은 거예요? 현장 경찰관이에요? 중간 리더들이에요? 응?
중간 리더.
중간 리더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은 지금 그 책임은 나한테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서장들을 제대로 지금 교육을 시켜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서장들이 과장들을 교육을 시켜내지 못한 결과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와서 이렇게 들었으면 여러분들이 이 서장이 이해 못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요런 때 서장님 요 부분은 지난번에 요렇게 청장님하고 가서 이렇게 연구할 때 보니까 서장님 방향하고 요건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우리가 조금 더 현장 경찰관들이 다 이게 할 수 있고 주민들이 더 적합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요거를 좀 찾아가지고 요걸로 좀 보완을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해도 청장은 된다고 그러니까 너무 청장님한테 맞추려 하지 말고 요걸 한번 해서 조금 이 조정을 하면 현장 경찰관들이 좀 더 신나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서장들은 그걸 오케이를 해줘야 되는 거야. 거기다 대놓고 이 자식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그냥 앞에서나 그러는 거지 뒤에 가면 막 또 뒤통수 맞아. 응? 경찰 하루 이틀 해봤냐? 또 요런 짓 하지 말고, 응? 여기 그런 서장은 안 계시겠지? 응? 그런 서장이 있으면 나한테 신고해. 그렇게 해서 잘 이렇게 조율해 나가면 아까 그런 일도 안 생겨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런 것들을 빠르게 가고 싶으면 이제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직접적으로. 근데 뭐 그렇게 저렇게 막 해도 잘 안 된다. 그럼 부닥치지 말고 좀씩 기다려요. 왜? 내가 계속 총경 이상을 두들겨 팰 테니까, 어? 어떻게든 이제 되게 돼 있어. 어떻게든 두들겨 깨워서, 어? 움직이게 할 거니까. 이해되셨어요?
네.